네 시 안으로 보내드릴게요. 죽겠어요.
온갖 브랜드에서 이제 다 모든 홀리데이 에디션을 다 쏟아내기 때문에 너무너무 인력이 필요한 거예요. 예, 지금이죠.
여러분, 드디어 인턴이 오셨습니다. 오늘부터 같이 인턴하실 뷰스타 엠마뷰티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오늘 열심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았구나 싶은 거예요.
엠마뷰티님 첫인상은 와! 이렇게 해도 돼요?
진짜 너무 예쁘고 그냥 연예인 같아요.
멀리서 봤어요. 가까이 안 가고.
엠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컨텐츠 제작할 건데요.
아, 네네네.
네, 저쪽 세팅해 놨거든요. 한번 제품 같이 보러 가실래요?
아, 아, 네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엠마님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저 어저께 이거 다 세팅해놨어요. 장난 아니죠?
너무 예쁜데요?
이거 브랜드별로 우선 다 모아놓은 건데 일부러 좀 촬영하시기 편하라고 이렇게 세팅 좀 해봤거든요.
대박. 네네. 아, 네네.
우선은 엠마님이 처음으로 진행을 해주실 거는 지금 여러 브랜드 홀리데이 컬렉션을 저희가 다 모아놓은 거를 저랑 같이 일일 일매를 만드셔야 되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컬렉션을 골라서
네네. 네. 홀리데이는 홀리데이 컬렉션이 정말 많이 나오는 시즌이잖아요. 코덕들한테는 정말 거의 생일이거든요. 정말 눈앞에 하, 아, 지금 제품 컷만 찍으면 되는 거죠?
네. 네, 제가 보다가 필요한 거 있으면 도와드릴게요.
네네네. 오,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건, 어머. 어머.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너무 귀엽다. 아, 팩이구나. 아, 이거 선물 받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소품을 잠깐 넣으려는데 금가루가. 아, 괜, 괜, 괜찮은데요? 제가 또 이런 것도 배웠잖아요. 이렇게 카메라 앞에 이렇게 약간 투명하듯이.
안 예뻐.
어, 안 이쁜. 네네, 죄송합니다. 네.
허당기가 다분하시구나.
네, 제품 컷 찍는 게 진짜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아, 저기. 어, 다, 다, 다 찍어야 되는 거죠?
얼마, 얼마 안 남았어요.
꿀에 좀 담겨있는 듯이.
되게 잘 여시네요?
네, 아, 너무 재밌는데요?
저 지금 하나를 못 열어서.
<laughs> 빡, 빡. 이거 매, 매번 이렇게 항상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 아까보다 되게 의욕이 없어 <laughs> 보이시는.
아, 좀 지쳐가지고. 여기까지 됐나요? 다음 제품 넘어갈까요?
이게 워낙 촬영량이 많다 보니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
어떤 컬렉션을 선택하셨는지 제일 궁금했는데 여기 보이네요. 약간, <laughs> 약간 이렇게 또 애정하는 친구들로 아예 세팅을 딱 해놓으셨네요.
네, 제가 이렇게 딱 가져왔죠. 네. 패키지가 너무 딱, 딱 크리스마스 아니에요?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네, 너무 귀엽죠?
사실 예, 딱 봐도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느낌이 나는 게 이거 제 인생 기초거든요.
음, 선물 이거요?
예, 예.
어, 이거 진짜 유명하잖아요.
왜냐면 그 스킨케어가 홀리데이 컬렉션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실 홀리데이 컬렉션 하면 다 거의 색조 제품들밖에 없는데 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속건조를 정말 확 잘 잡아줘서 보습 유지가 굉장히 잘 된다는 점이 진짜 좋더라고요.
색조는 어떤 게 마음에 드셨어요? 네.
제가 진짜 애정하는 정말 유명하죠.
어, 그거 뭐죠?
음, 이게 바로 그 생과일 립앤치크.
아까 전에 제가 촬영을 안 해가지고. 아,
음, 발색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립앤치크니까 립에도 발라도 되고 입술에도 발라도 되고.
맞아, 맞아. 활용 범위가 넓구나.
네, 굉장히 그 가성비 대비 진짜 좋죠.
음.
입술도 쓰고 컬러도 여섯 개나 있어가지고 진짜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캔디같이 블링블링한 그런 은은하면서도 이렇게 코팅된 그런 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되게 소녀소녀하면서 네.
너무 좋은데요?
요, 요 제품으로 마지막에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블링 블링하게 립을 이렇게 딱, 네, 캔디처럼, 캔디 코팅된 것처럼.
음, 립을. 회의할 때, 어, 근데 아이디어가 되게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좀 개성 있게 룩이 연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화이팅! 조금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약간 산만?
감사합니다.
아직 어색해가지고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이번 홀리데이 시즌을 맞이해서 기획한 메이크업은 바로 네, 이번 홀리데이 컬렉션 메이크업은 여기 있는 이 제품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진짜 그냥 그 추파춥스 냄새예요.
먹어도 되나요?
아.
아, 피부에 양보해야 되죠.